내 사랑은 제자리다. 잘났건 못났건 못났건 잘났건 정해진 운명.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놓지 못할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해가 뜨고 달이 뜰 때 하루하루 돌고 돌아 내 사랑은 제자리다. 잘났건 못났건 못났건 잘났건 정해진 운명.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놓지 못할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잘났건 못났건 못났건 잘났건 정해진 운명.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놓지 못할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감사합니다. 박수 많이 쳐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근데 그렇게 하기 지금 아니
얼씨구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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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령이 좋아 좋아 나는 좋아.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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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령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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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아. 계속 거라 모두 비켜라 비켜라 다 비켜라 물러서라 세상 가짜들아. 얼씨구 절씨구 노라 하고 흥겹게 흥겹게 즐겨보세. 이게 바로 대한민국 타령. 힘들고 지칠 때 타령 불러주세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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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령이 좋아 좋아 나는 좋아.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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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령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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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 넘어간다. 신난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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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령이 좋아 좋아 나는 좋아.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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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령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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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좋아. 계속 거라 모두 비켜라 비켜라 다 비켜라 물러서라 세상 가짜들아. 얼씨구 절씨구 노라 하고 흥겹게 흥겹게 즐겨보세. 이게 바로 대한민국 타령. 힘들고 지칠 때 타령 불러주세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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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령이 좋아 좋아 나는 좋아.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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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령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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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타령이 나는 나 좋아.
감사합니다.
알아. 이것 때문에 지금 안으로 돌 거야.
네, 민주광장 이전 및 공원 조성 사업 준공식 식전 행사 함께하고 계십니다. 최진희 씨 무대 함께 하셨고요. 자, 계속해서 오, 박수 소리 좋습니다. 완도 본사의 아이콘 적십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위영선 군 모십니다.
안녕하세요.
여기서 이거 해야 돼. 이거 다 하고 나서 돌고 나서 이거 할 때도 여기 보고.
얘만 원반 이렇게.
이것이 오늘 주인공이잖아.
왜? 오늘 주인공이잖아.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지? 주인공 있게 괜찮다. 그리고
당신 때문에 우는 게 아니야. 내 눈 위에 젖을 뿐이야. 상처만 남기고 떠난 님인데 바보처럼 내가 왜 울어. 어쩌다가 함께 듣던 노래가 들리면 혹시라도 눈물이 나겠지만 그건 아마도 눈이 시려서 흘러내린 눈물일 겁니다. 나도 몰래 흐르는 눈물. 당신 나나나나나 당신 때문에 우는 게 아니야. 내 눈 위에 젖을 뿐이야. 추억만 남기고 떠난 님인데 바보처럼 내가 왜 울어. 어쩌다가 함께 듣던 그때가 생각나 하염없이 눈물이 나겠지만 그건 아마도 내가 미워서 흘러내린 눈물일 겁니다. 나도 몰래 흐르는 눈물, 나도 몰래 흐르는 눈물, 당신, 당신, 당신 때문에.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준공식 식전 공연 함께하고 계십니다. 잠시 후 이곳 최경주 광장, 새롭게 이전이 되는 최경주 광장에서 오후 2시부터 2025 최경주 광장 이전 및 공원 조성사업 준공식이 진행이 됩니다.
잘 나왔어.
관심이 있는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는 함께해 주시고요.
음성 잘 나오는데 우리 와우, 눈 잘했다. 가을의 분위기에 맞게 잘 부르신다.
계속해서 식전 공연 함께 하시겠습니다. 허승자 씨 모십니다. 어디 계세요? 갑자기 어디 가셨지? 허승자 씨? 아하, 죄송합니다. 최진희 씨 한국 더 하세요. 얼른. 전 세계적인 땜빵 가수 최진희 씨의 땜빵 한 곡 <laughs> 들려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천리 여행하겠습니다. 손 이렇게 해주세요. 우리네 인생 얼마나 산다고 상처 주는 말을 했던가. 그래봤자 뭐 하나 남는 것도 없는데 얻어갈 것 하나 없는데 세상들이 정해준 인연을 따라 어디로 흘러가는가. 아직은 살만한 세상인 것을 모르고 살아왔구나. 아, 외로운 길 멀리 보고 우리 같이 갑시다. 조금씩 천천히 저리 앞을 보고 여행 가득 함께 갑시다. 감사합니다. 세상들이 정해준 인연을 따라 어디로 흘러가는가. 아직은 뒷자리는가 모랑봉아 밑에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소식을 들어본다. 밤많은 내 동강아. 대동강 누랑이여 내 모양이 그립구나. 비에 익은 주신강을 다시 한번 불러본다. 편지 한 장 전할 길이 기다지도 꽃을 쏘나 소식을 물어본다. 엄마는 언제 감사합니다.
좀 식전 행사를 시간을 좀 많이 주셨으면 좋겠는데 준비된 시간이 없어서 마지막 식전 행사 소개해드리고 저는 작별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가리포 예술단의 가리포 북춤과 함께 식전 행사 마지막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2시부터 이곳에서 준공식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함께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가리포 예술단의 가리포 북춤 여러분 힘찬 박수로 출발합니다.
잠깐만.
아직.
빼도 돼요? 잠시만요.
잠깐만.
현수쌤!
이제 이거 정리한다고.
아, 분해. 하나하나씩.
빼도 돼?
빼도 됩니다. 일단 차를 갖고 나가 그냥 반대 나가. 좀 이따 정리하고 저기
일단
요거 빼주세요. 요거 빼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셋, 셋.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셋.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네, 우리 최경주 광장에서 정말 지금 좋은 기를 불어 넣어주고 있습니다. 청노새 악단 가리포 예술단의 지금 공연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이 광장에 기를 부어 넣어주고 계십니다.
네. 자, 박수로 함께 청노새 악단에게 팀에게 다시 한번 기를 좀 불어 넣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식전 공연으로 준공식 축하하기 위해 청노새 악단 가리포 예술단 그리고 초청가수 공연 함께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공연해주신 우리 악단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잠시 후 2시부터 최경주 광장 이전 및 공원 조성사업 준공식을 시작.